12시까지 안 오면 공용 초크를 사야 되는데 형우 형이 와버렸네요. 아, 늦게 왔어야 되는데. 아, 12시 1분으로 윤태호 당첨입니다. 태호가 사주는 이제 공용 초크로 다 같이 이제 운동을 하겠습니다. 양재 들어오면 이렇게 세팅을 이렇게 표시를 해놓은 것 같아요. 탈의실이 바깥에 옷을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놨고, 여자 탈의실, 남자 탈의실 나눠져 있어요. 일단 여기를 조금 탐험을 좀 해볼게요. 아, <clears throat> 여기 이렇게 휴게실, 스트레칭 룸, 지구력 트레이닝, 킬터보드는 이쪽 방향으로 써 있어요. 여기가 처음에 들어오면 보이는 전경이네요. 그리고 휴게실을 지나서 아, 이쪽 이제 스트레칭 룸, 여기가 지구력, 저기가 kilterboard. 아, bouldering하고 아예 할 수 있는 대로 공간을 분리를 해놨네요. 그래서 여기 훈련을 할 수 있게 좀 체계적으로 잘 돼 있네요, 확실히.
되게 잘생겼어요.
권코몽 오늘 늦었지? <laughs> 오늘의 순서는 1번, 2번, 3번, 4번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딱 보면 알고.
<laughs>
네, 어려운 건 딱 봐도 어려워 보이잖아요. <laughs>
딱 보면 알죠. 아직 딱 보면 몰라.
저거 쓰는 거 안 쓰는 거야? 그건 다른 거지.
100% 쓰는 것 같아요. 이거 오른쪽 저건 안
<laughs>
이게 어렵네.
저기가 구겨져서 일어나야 돼서 어려운가 보다.
이렇게 가면 너무 멀지 않나? 아, 엄지 저거 쓰나 보네. 형우 형.
무조건 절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. 그래, 저렇게인가 보다. 저렇게일 것 같아.
형우 형.
나이스.
힘 왜 이렇게 세?
형은 개쎄.
이야.
저 좋은 거 쓰는 것 같아. 나이스.
나이스. 역시 가트형우 형.
완전 제압해야 돼. 가자. 어우, 등이 깨지니까 너무 아파. 손부터 와도 돼. 가자. 나이스.
올라가.
가자, 보여줘, 보여줘.
나이스. 들어가자. 좀만 더. 아. <laughs> 우리 코몽이 가자, 코몽이. Nice.
다음은 우리도 저 빨간색이다. 빨빨.
Nice. 알려주면 안 돼.
용님, 저거 조그만, 조그만 해, 조그만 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오른쪽에, 오른쪽에 조그만 해.
<laughs>
아.
좀 우리가 너무 알려줘가지고 맨날 기댄다고.
바로 날러. 아니, 멀어요. 저 갈 때 저기가 좀 멀어.
또 안 좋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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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그대로 쭉 넘겨. 나이스.
너!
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좋아, 좋아.
거기에 좀 안 좋은데. 발 밟고.
그 다음 거 좋아, 그 다음 거 좋아. 그 다음 거 좋다잉. 나이스.
저 완전 개 좋아.
과감하게.
좀 힘주고.
나이스.
좋았어. 집중하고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그래, 오른발 딛고 손 뻗으면 닿겠다, 야.
집중하면 될 것 같아. 저기에서 뭔가 안 떨어지나 보다.
이게 안 나이스.
됐다, 됐다, 됐다.
아, 까비.
근데 저를 빠질라 그런다.
별로예요? 지금 2차신 거죠?
2차지. 대회에서 이거 2차야. 형 양말 다 떨어졌기 때문에.
아, 저렇게 하면 낫겠다. 오, 나이스. 아, 이거 어렵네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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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나이스. 저게 안 좋은가 보다. 그 왼발 올리고 자세 약간 기울으면 되지 않아?
가자!
완등 좋아 보여. 나이스. 그냥 toe로 찍어. 나이스. 하체 쪽이 이쪽으로 가 있어서 그래.
발을 믿어, 발을 믿어, 발.
같이 밀어줘야 되는데.
어이구, 어이구.
야, 이게 어떻게, 이걸 어떻게 밀어?
주면서 일로 오잖아.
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
거기가 좀 아파. 그냥 버티는 거야.
오. 오.
비닐봉지 하나 줄까?
야, 그것만 해도. 야, 비닐봉지 갖고 다녀라.
아, 이거 재밌겠다, 진짜.
태호는 도대체 있는 게 뭐야? <laughs> 이거 내 거. <laughs>
비닐봉 대신에 이걸로 하고 있어.
마스크도 뺏겼어.
기대지 마, 테이프로.
마스크도 누가 주고.
마스크도 더 달라졌어.
그럼 여기 쓰세요, 형.
그러네. 발 한쪽 버려.
이렇게 하면 되잖아.
그렇게 하면 그걸 찍어, 꼽아.
발 지정이 아니래.
아래 꽂아, 이제.
손 꽂아요, 이제. 네.
되는 것 같아요.
그거 손 쓰면 되겠네.
손 쓰면 저거예요. 난이도 낮아져요.
손 쓰면.
네, 그런가 봐요. 벽은 써도 되겠지?
벽은 만져도 돼.
빨리 내려오고.
가자, 가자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아. 과연 되는.
위를 본다. <laughs>
뛸라고.
보트에 손 넣으려고.
<laughs> 위에 봐. 손.
둘 중에 하나예요.
손 봐. <laughs>
잘 먹어. 아이, 꺼져.
우리 코몽이 어디까지 갈 것인가?
걸렸다.
나이스.
좋다. 끝났다.
그냥 왼손이 가면 안 돼?
왼손이
가고 가고 크로스로 계속 가는 거 아니야?
저기 손이 좋진 않으니까. 똑같아.
남이 하는 거 다 보고. <laughs> 못 간다 이걸게.
바로 올리고, 바로 올리고 빨리 가.
못 가, 못 가, 못 가. <laughs> 저 봐. <laughs> 이게 안 돼? 나이스.
좋아, 좋아, 좋아.
이게 합손하면은 밸런스가 깨지더라고.
형, toe 딱 걸려, toe. Toe, toe, toe.
알려주지 마. 알려주지 마, 알려주지 마.
아니, 아니, 네가 말한 거랑 다르게 가는 거야. 그래, 다르게 가.
힘으로 가야지. <laughs>
오른손이 별로 안 좋은가 본데?
발을 어디다 걸어야지. 어딘가에.
오, 나이스.
아,
오, 나이스, 나이스.
빨리 오른발 발 찍어.
그럼 발은 필요. 오, 한 번 더, 한 번 더.
뭐야, 뭐야. 캠퍼싱?
아! <laughs> 다 간 거다 이거 진짜. 와, 형우 형 여기서 어떻게 발 없이 갔냐? 진짜 힘 진짜 좋다 형.
Toe 좋아, toe 좋아.
손 쓰지 마. 아, 훅을 걸어, 힐을.
아니야, toe가 나. Nice.
오른손 한번 잡고 발 옮겨. 나이스. 그 다음 거 좋아.
Nice. 우후. 역시 코몽이. 어, 나이스. 나이스.
오, 발 안 터진다.
가자.
왼손이 안 좋구나.
더 치기엔 멀어요?
뛰어야겠다. 어?
어우, 멀어. 가자. Toe. Nice. 야, 여기가 엄청 멀다.
아, 이거 없어졌어.
잘 찾아봐. Nice. 가자. Nice. 한 발 더 올려야 돼. 가자. Toe로 쳐. Nice. 오, nice. Nice.
Toe로 하세요, toe.
Toe가 낫네.
네, 감사합니다. Nice. 왼손은 거쳐가는 거 아니에요?
오른손 한 번 더.
이제 주객 전도됐지. 혁준이한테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. 권코몽한테 배우고 있습니다.
여기 세종대 하나 고 인하공전 하나 고.
혁준이 여자친구. 이게 유튜브 이제 출연하는 거예요.
유튜브요?
구독자 35,000명.
잘못 갔어. 아이 꺼져. 찍지 마, 계속 찍지 마.
안 찍고 있나?
아.
아, 실패. 실패. <laughs>
야, 우태경 어떻게 갔어? 가자! Nice! 형 어떻게 갔어요? 어떻게 갔어요?
쉽지 않아, 쉽지 않아. 그 뭔가 되게 막 나도 그래서 지키고 있어?
이거 한번 하죠. 파란 빨강.
태호가 이제 퍼포먼스 나오는 거 보고 바로 하잖아.
퍼포먼스지? 좋았다. 슬로우 걸었어.
아, 됐네. Nice.
아, 나도 깨고 싶다.
아이씨.
저 열받았어요.
아, 개무서워.
Nice.
맞는 생각보다 괜찮네. 그냥 뛰어.
아, 이거 괜히 나왔다. 아. 너무 안 나왔으면.
Nice.
여기서
Nice. 침착하게. 그렇지. 다 했다, 다 했다. Last.
끝났습니다.
턱걸이 하는 여자. 해봐. 해봐.
아니 힘이 다 빠져.
오, 힘 빠져도 그냥 하네.
오, 잘한다.
오, nice. 가슴 닫고.
Nice. 세. 무서워, 무서워. 네. 아, 페이스 찍어 멋있지 않나? 이거 한 번만 찍고.
배고파 죽겠다. 멀리 뛰기?
오, 다쳐. 괜히 까불다 다치면 후회해. 다치면 후회해. 어허. 아, 이 형은 저기서도 되겠다. 아닌가? <laughs> 엉덩이지, 엉덩이, 엉덩이. 아, 보겠습니다. 오, 아니, 머리, 머리, 머리.
보여드려요?
보겠습니다. 보겠습니다. 오, 오, 아, 오, 와우, 강력해.